안녕하세요. 내변호사 박변호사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구치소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마약류관리법 위반으로 구속되어 있는 의뢰인을 접견하러 왔는데요. 저희 의뢰인의 공소 사실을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대부분의 이 마약류관리법 위반은 내가 마약류를 다른 사람으로부터 돈을 주고 사서 일부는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고 팔거나 아니면은 무상으로 주거나, 그리고 일부는 내가 투약을 하고 나머지는 내가 가지고 있었다, 이런 것들인데, 이랬을 경우에 일단은 내가 돈을 주고 산 것, 그것은 매매가 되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또 돈을 주고 판 것, 이것도 매매가 되고요. 그리고 무상으로 줬다, 그것은 수수가 됩니다. 그리고 투약한 것, 투약, 그다음에 소지, 그렇게 해서 총 매매, 수수, 투약, 소지, 이렇게 4개의 별개의 범죄가 성립을 하는 겁니다. 이런 마약류관리법 위반죄는 대부분 이 공범자의 진술로부터 수사가 개시가 되는데요. 이 공범자가 누구와 함께 마약을 투약을 했다, 아니면 누구로부터 내가 마약을 샀다, 이렇게 되면 그 진술로 일단 압수수색 영장을 받습니다. 만약에 이 공범자의 진술이 상대방으로 마약을 샀다, 이 사람은 판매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그 범죄가 좀 중대하고 또 범죄 혐의가 상당성이 있을 때에는 체포영장까지 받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서 그 사람의 주거지나 신체, 그다음에 차량까지 압수수색을 하는데요. 이렇게 압수수색 현장에서 만약에 주사기나 마약류가 발견이 됐다 그랬을 경우에는 소지죄로 현행범 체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현행범 체포가 되면은 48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을 청구하게 되고요. 그리고 영장 실질이 이루어지면 보통은 이렇게 범죄 혐의가 상당하면 구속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요즘 언론에서도 그 연예인들의 마약 사건을 많이 다루고 있는데요. 우리가 요즘 잘 알고 있는 이선균 씨나 GD 씨의 경우에도 그 공범자인 마담의 진술로 수사가 시작이 됐고 수색영장을 발부받았는데, 결국은 그 범죄 혐의의 상당성이 증명되지 않고 있어서 아마도 경찰 단계에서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하거나, 만약에 송치가 되더라도 검찰 단계에서 혐의 없음, 증거 불충분으로 혐의 없음 불기소 처분을 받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마약류 사건은 보통 이제 1회에 그치는 것보다도 한번 투약을 하고 또 투약을 하거나 소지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집행유예 기간 중에 또 범죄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집행유예 기간 중에 범죄는 이전에 그 집행유예가 취소되고 실형의 가능성이 100%이기 때문에 양형 부분에서 최대한 선처를 구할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약류관리법위반 수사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변호사는 언제 선임을 해야 되냐? 일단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서 경찰이 현장에 왔고 만약에 그 자리에서 현행범 체포가 되었다. 그러면은 바로 변호사를 선임해서 영장실질에 함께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이고, 물론 이제 체포가 됐을 경우에 사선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으면은 국선 변호사를 선정을 해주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다퉈야 될 부분이 있고 또 하지 않은 것까지 내가 인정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다고 생각이 든다면은 바로 사선 변호사를 선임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